아,
<laughs> 나는 죽더라도, 나는 죽더라도 음식은 살린다.
실수가 아니었어요. 살려줬잖아요.
육 다시 삼.
살려줬잖아요.
음, 아, 잘했어.
구백이십 점인데?
그럼 이것도 쉬운, 그러니까 빨리빨리
어?
편집하기 어렵다고.
아, 해.
딱 깨고 나왔을 때 그 다음 맵이 보이면은 편한데 그게 아니면은 앞뒤 잘라야 된단 말이야.
아, 유튜브네 진짜.
아, <laughs>
또 편집해서 올리려고.
편집해서 올려야지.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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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하나, 계란 하나 던져줘, 계란 하나
이거 어떻게 다 올려.
트롤이네.
던져줘, 계란, 계란, 계란. 진짜 말 안 들을래? 여기 건, 여기 건드리지 마, 여기 건드리지 마.
필요, 필요한 걸 얘기해 주세요.
이거 후라이팬, 하나 후라이팬. 이것도 후라이팬. 그다음에 다 들어가야 되네.
신경 쓰지 마요.
초콜릿. 여기 다 들어가는 거, 여기는 밀가루랑, 어, 밀가루 필요한데. 이렇게 밀가루랑,
다 썰어놨어 밑에.
허니멜리.
밀가루, 어, 오케이. 얘는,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아,
누나 초콜릿, 걔는 초콜릿. 가져, 가져가고 있어요.
초콜릿 넣어.
응, 됐어.
어,
우리 누나 우측 거 넣어줘요. 네, 이거 갈게.
알아.
네, 왼쪽 거 담당할게.
이게, 이게 오 분이지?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케이. 아, 그다음에 계란, 로얄 젤리. 로얄 젤리, 로얄 젤리. 오케이. 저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됐어요.
어, 오케이. 끝.
예, 끝이에요?
얘 오 분, 어, 쟤는
오 분.
아이씨,
구우면 돼.
네.
그다음에 또 로얄 젤리.
저거 다 구워졌다.
밀가루, 밀가루만 오면.
접시 어디 갔어요?
어, 접시.
접시 저기 옆에.
어, 아까 내가 이거 밀가루랑 계란 섞은 거 어디 갔지?
여기? 로얄 젤리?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오 분이지?
아, 이거 벌써 조합해버렸네.
네.
그다음에 초콜릿.
이거 초콜릿 넣으면 돼. 이것도 넣어. 아, 이거 안 됐네. 그거 안 잘라졌어.
아, 안, 안 썰었어.
걔 오 분이에요.
어, 놓으면 되고.
잉?
아이고, 뭐야. 아, 아, 원어자, 씨.
아유, 이거, 이거, 이거. 이걸 넣어줘야지, 누나.
아씨.
이걸 넣어줘야지.
아니, 씨. 아니, 네가 계속 그, 씨, 비켜봐.
저 밀,
이거 오 분.
야, 한 세 개만 더 나, 세 개만 더 나가면 돼.
자,
침착하자.
초콜릿. 계란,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하나 썰어야 돼. 초콜릿 하나 썰어야 돼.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어딨어? 초콜릿. 어. 초콜릿 썰어서 여기다 놓으면 돼.
내가 보고 있을게요. 계란, 계란 밀가루, 계란 밀가루.
어. 근데 그게 없어.
거기 저기 오븐에 있어요.
야, 더, 하나만 더 내면 돼, 하나만 더.
걔 오븐에 있어.
저거 밑에 있는 거 나갈 수 있나?
어, 오케이.
나갈 수 있어요?
계란, 계란. 아, 이거 후라이팬 구하는데 못 날 것 같긴 한데.
걔만 나가면 되는데. 됐다?
있어? 어, 되게 잘했네.
어.
아, 아이, 진짜.
됐어. 이렇게.
에이.
딱 이렇게 딱 끝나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